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Ssundaddy TV의 썬데디입니다. 워크래프트 럼블 최근에 업데이트 되지 않았지만 얼마 전에 거미가 상향됐잖아요. 그러면서 많은 분들이 이세라 공략이 좀 어려워졌다고 댓글을 달아주셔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참고로 이 영상에서 말씀드린 건 라그나로스가 제일 좋다는 게 아니고요. 제 덱들이 레벨이 너무 높아서 제대로 된 공략 영상이 안 나올 것 같아 레벨을 맞춰서 한 거지 라그나로스가 좋다는 건 아닙니다. 방금 보신 제 덱을 활용하시면 되는데 지휘관은 편하신 대로 사용하셔도 돼요. 우선 첫 번째가 비룡인데 적군들이 지상군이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비룡이 좋아요. 거기다가 이제 거미들이 이제 상향이 되면서 죽으면서 독 데미지가 나오잖아요. 거기에도 비룡을 한 방 버텨냅니다. 그 다음에 검은창 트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유용하죠. 포인트가 비룡이랑 검은창 트롤을 많이 살려놓는 건데 가시멧돼지를 어그로 잡아놓고 라인 돌려놓으면 상당히 유용했어요. 그 다음 11시 방향은 새끼용알이 나올 때마다 가능한 한 저렇게 좀 깔아두시면 나오는 적군들이 데미지를 많이 입힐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처럼 비룡을 살려서 돌리면서 하시면 되고, 저렇게 많이 나올 때는 살아있는 폭발 써주시면 간단합니다. 저는 이런 식으로 운영했고요. 이게 제가 플레이한 지 한 두세 판 만에 깬 거라 플레이가 좀 깔끔하지 않을 수는 있어요. 근데 어렵지 않았다는 거 설명드리려고 하는 겁니다. 검은 창트로 저렇게 싸우고 있을 때 뒤쪽에다가 가시멧돼지 놔서 저렇게 생존시키죠. 11시 쪽은 계속해서 저렇게 새경화로 나가지고 데미지 누적시키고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 놓으면 굉장히 게임이 편리해집니다. 이렇게 한번 거미가 나오더라도 크게 어렵지 않게 정리할 수 있죠. 지금 11시 쪽에 가능했다면 가시멧돼지를 어글 끌어놨으면 편했을 텐데 그 부분이 좀 안 된 부분은 제 스스로한테 좀 안타깝고요. 지금 1시 방향도 가시멧돼지를 어그로 좀만 빨리 끌었으면 유닛이 다 살아갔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제가 하신 덱으로 조금만 연습하시면 크게 어렵지 않게 가능하실 거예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라그나로스가 없어도 다른 지휘관을 하더라도 이렇게 운영하시고 이 덱으로 하시면 충분히 가능할 거라는 거 안내드리고요. 저렇게 게임 시간이 35초 남게 되면 이세라가 끝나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벌써 게임 끝났죠? 저는 그냥 라그 세워놓고 여유있게 기다리면서 시간 때웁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비룡으로 새끼용알 많이 낳는 게 좋고요. 검은창 트롤 많이 살리셔야 됩니다.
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썬대디TV의 썬대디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